나는 매일 아침 심장을 편안하게 하고 흉부의 긴장을 해소하기 위해 특별한 운동을 실천하고 있다. 이 운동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닌 내 몸과 마음, 그리고 심장과 호흡 사이의 깊은 연결을 회복시키는 일종의 내적 조율이다. 운동은 손바닥을 펴고 손가락 사이를 넓게 벌려 가슴 중앙에 위치시키는 것에서 시작한다. 손끝이 정확히 흉골과 늑연골 사이에 닿도록 하여 흉부 앞면의 근육, 근막, 그리고 연골의 미세한 움직임을 손바닥으로 감지한다. 손과 흉부 사이의 이 접촉은 마치 감각의 안테나와도 같아 몸 안에서 일어나는 미묘한 긴장과 이완의 흐름을 뇌에 실시간으로 전달해준다. 이 상태에서 몸통을 마치 무한대 모양을 그리듯 천천히 유연하게 움직인다. 이 움직임은 척추와 갈비뼈, 흉곽을 따라 유기적으로 전달되며 몸 전체의 순환이 열리고 중심이 풀리는 듯한 해방감을 준다. 운동을 이어가며 복부는 마치 물풍선처럼 부드럽게 팽창되는데 이는 횡격막이 아래로 수축할 수 있도록 충분한 공간을 만들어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복부의 이완은 단순한 배 근육의 풀림이 아니라 자율신경계와 심장, 압력 조절에 깊게 관여하는 복부 마이너스 흉부 연결 구조의 해방이다. 이를 통해 횡격막은 더욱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으며 이는 곧 폐의 자연스러운 확장, 심장의 기계적 압박 해소, 그리고 전신의 산소 순환 개선으로 이어진다. 이러한 움직임과 호흡의 흐름 속에서 나는 손가락을 통해 느껴지는 흉부 전면의 섬세한 움직임, 근육, 근막, 늑연골의 유연한 변화를 뇌에 집중적으로 인식시킨다. 이 감각의 인식은 단지 신체 감각의 각성이 아니라 뇌와 신체 사이의 소통 경로를 되살리는 작업이다. 동시에 등 부위의 근육 긴장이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것도 감지할 수 있다. 특히 늑간부의 근육과 늑간신경의 이완은 호흡의 깊이를 확장시키고 얕은 호흡에서 벗어나 진정한 흉복식 호흡의 가능성을 열어준다. 어깨는 들지 않고 오히려 아래로 가볍게 빠지며 목과 승모근에는 전혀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 이는 목과 두개부의 긴장을 방지해 상부 신경계의 흐름을 안정시키는데 매우 중요하다. 운동을 하는 동안 의식은 매우 간절한 마음으로 현재의 움직임에 집중되어 있어야 한다. 단순한 동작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한 동작 안에서 나의 생명 리듬과 감각의 미세 진동을 온전히 경험하고 감지하는 것이다. 호흡은 자연스럽고 끊김없이 이어지며 숨을 멈추지 않음으로써 심장과 폐의 리듬이 방해받지 않도록 한다.
움직이는 도중 가슴 앞쪽에서 뚜둑뚜둑 하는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이는 오랜 긴장으로 굳어있던 늑연골이 유연해지며 발생하는 정상적인 소리다. 이는 내 몸이 점차 부드러워지고 있음을, 그리고 심장이 점점 더 압박에서 해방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로 받아들인다. 이 운동은 특히 좌선이나 명상 전에 시행하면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되며 산책 중에도 자연스럽게 행할 수 있다. 또한 심장이 빠르게 뛰는 유산소 운동 후, 예를 들어 숨이 찰 정도의 가벼운 달리기 후에 이 팔자 운동을 행하면 혈류와 체온이 상승된 상태에서 근막과 신경계가 더욱 깊게 이완되고 흉부의 해방감이 극대화된다. 이렇게 매일 반복된 운동을 통해 나는 점차 가슴이 부드러워지고 심장이 스스로의 공간을 회복하며 편안해지는 것을 체감한다. 몸과 마음이 하나로 모이는 이 정교한 순환의 과정은 단순한 신체 훈련을 넘어서 치유와 재생의 의식을 동반한 살아있는 명상이라 할 수 있다.